김치 메밀전병 이렇게 부쳐 드셔보세요. 개운하고 참 맛있어요. 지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익은 김치, 신김치 가지고 메밀 전병을 맛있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메밀가루는 200ml 컵으로 2컵이에요. 2컵 하고 김치는 맛있게 잘 익은 김치 두 쪽인데 1kg 정도 돼요. 다져서 꼭 짜면 양이 많이 줄어듭니다. 우선 이렇게 놓고 쪽파를 넣어도 좋은데 쪽파가 요즘 많이 비싸잖아요. 그러면 대파를 넣어도 되고요. 대파 요거 작은 대파 2개예요. 50g 정도 돼요. 그리고 요거 부추 한 10가닥 정도. 부추는 다져줄게요. 파는 이렇게 열십자로. 두부는 200g이에요. 200g을 잘 씻어서 망에다가 넣어줍니다. 수분을 꼭 짤 거예요. 메밀가루 2컵인데 메밀이 30% 섞인 거예요. 밀가루랑 뭐 다른 곡류 섞인 거라 이것만 가지고 할게요. 밀가루 안 섞어요. 2컵. 그리고 고운 소금 반 큰술, 물 요거는 2컵이고요. 반 컵 더 넣어요. 그리고 잘 풀어줍니다. 물이 조금 부족해요. 반 컵 더 넣을게요.
가루 2컵에 물 3컵 들어갔으니까 가루 1컵에 물 1컵 반입니다. 그러면 딱 맞아요, 반죽이. 이렇게 풀어놓고 김치를 썰어야 되겠죠? 김치는 마지막에 써는 게 좋아요. 김치는 버릴 게 없어요. 여기 뿌리 부분도 잘게 잘게 썰으면 돼요. 카터기에다가 갈아줄 거예요, 김치를. 좀 짜서 한 번에 다 넣고 갈아 볼게요. 갈은 김치를 이렇게 손으로 짜줘요. 너무 꽉 짤 필요는 없어요. 수분을 좀 남겨놔야 또 볶아야 되니까 그냥 꼭 짜주면 돼요. 망에다가 안 짜도 돼요. 참깨 2큰술 넉넉하게 이렇게 빠져요. 이제 속을 만들어 볼게요. 여기다가 아까 다져 놓은 거 파, 부추, 두부 다 넣어줘요. 다진 마늘 1큰술이에요. 참깨 빤 거 다 넣고 참기름을 하나, 둘, 3큰술 넣을게요. 양을 봐가면서 이렇게 해서 이제 조물조물 해주면 돼요.
아, 고소한 냄새. 골고루 잘 섞었으면 이제 이걸 볶아줄 거예요. 좀 더 매콤하게 드시고 싶으면 여기다가 고춧가루 한 큰술 넣으시면 돼요. 이제 볶아줄 거예요. 팬에다가 식용유를 조금만 둘러주세요. 김치 양념한 거 다 넣어줘요. 잘 볶았으면 이제 불을 끄고 다시 담아줘요. 팬을 정리를 해주고 여기다가 그냥 붙일 거예요. 기름을 살짝 둘러주고 코팅을 해줘요. 이렇게. 이제 반죽을 붙여 볼게요. 한번 이렇게 휘저어서 한 국자를 이렇게 원 그리듯이 삥 돌려서 넓게 펴줘요. 갈색으로 변했으면 뒤집어줘요. 여기다가 속을 넣고 이렇게 또르르 말아도 되지만 뜨거워서 불편해요. 그러니까 도마에다가 내놓고 또 반죽 올리고 도마에서 좀 식은 다음에 속을 넣고 또르르 말으면 돼요. 다 익었죠? 익은 건 불을 약불로 해놓고 한 국자 떠서 삥 돌려줘요. 이렇게 해서 두 번째부터는 식용유 둘러줘요. 이제 여기다가 속을 2큰술 조금 더 넣을게요. 이렇게 빵빵하게 넣고 또르르 말아줘요. 김밥 싸듯이 약간 힘을 줘가면서 마지막에 끝에다가 힘을 줘서 꾹 눌러줘요. 이렇게 하면 돼요. 중간 크기 국자가 딱 맞네요. 빨리 펴줘야 돼요. 익어버리니까. 기름 좀 둘러주고 김치 메밀전병 금세 다 부쳤어요. 하나 먹어봐야 되겠죠? 맛있다. 속이 너무 맵지도 않고 적당하니 속이 참 개운하고 맛있네요. 겨울에 신김치 가지고 이렇게 부쳐 드셔보세요. 정말 맛있어요. 감사합니다.